통계청에 대한 고강도 감사를 진행 중인 감사원이 최근 황수경, 강신욱 전 통계청장을 잇따라 불러 조사했습니다. 문재인 정부 초대 통계청장인 황 전 청장은 지난 2018년 8월 소득 주도 성장 이후 소득 분배 지표가 더 나빠졌다는 통계청 발표 뒤 갑작스럽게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. 황 전 청장은 이임식에서 통계가 정치적 도구가 되지 않도록 심혈을 기울였으며 자신이 윗선의 말을 잘 들었던 편은 아니었다는 말로 경질설에 힘을 싣기도 했습니다. 퇴임 4년여 만에 감사원 조사를 받은 황 전 청장은 당시 소득 통계 관련 청와대의 압박이 있었으며 이를 거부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황 전 청장 사퇴 직후 강신욱 전 통계청장이 부임했는데 감사원은 강 전 청장이 소득 주도 성장에 부합하는 통계를 만들도록 관여했는지 의심하고 있습니다. 강 전 청장은 조사에서 부당한 지시나 개입은 없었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통계청의 통계 조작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 감사원은 현직 통계청 직원 6명을 상대로도 강도 높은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감사원은 지난 9월